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룡강 소천 TV의 김재선입니다. 오늘은 국민과 함께 국가유공자의 희생을 추모하고 독립, 호국, 민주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기념하여 국민의 애국심 고취하기를 위한 제67회 현충일 추념식이 열리고 있는 이곳 장성공원 충혼탑 앞 광장에 모여 있습니다. 여기는 장성공원 충혼탑입니다. 우리 민족의 비극이었던 6.25 동란시 국가와 민족, 자유 그리고 내 고향을 수호하시다가 산호하신 2739여 영혼을 위로하고 그 애국 충절의 정신을 후세에 길이 전승하고자 장성군 순국의열 충혼탑 건립위원회에서 사회 각계인의 정성있는 뜻을 모아 이곳 충무공원의 영계를 다듬어 1981년 3월 11일 충혼탑을 건립하였습니다. 장성군에서는 조국수호에 일생을 바친 고인들의 공훈을 드높이고 숭고한 애국정신을 선양하고자 매년 6월 6일 현충일에 많은 국민이 이곳에 모인 가운데 추념 행사를 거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민선 8기 장성군수로 당선되신 김한종 당선인께서 헌화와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전몰군경 유족회 이석윤 회장님, 전몰군경 미망인회 최기엽 회장님, 상이 군경회 이용기 회장님께서 함께 헌화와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장성 군민과 국가유공자, 그리고 유가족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 우리는 오늘 제67회 현충일을 맞아 엄숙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뜨거운 애국심으로 조국을 위해 모든 걸 바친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 그리고 모든 국가 유공자 여러분의 고귀한 희생으로 그 진심으로 존경을 표하며, 사랑하는 가족을 국가에 바치고 모진 세월을 견뎌오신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제한된 인원으로 현충일 추념식을 진행하여 매우 안타까웠는데, 올해는 이렇게 많은 분을 모시고 행사를 진행할 수 있어서 더욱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리해 주신 국가유공자를 비롯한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장성 군민 여러분, 그리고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지금의 우리 장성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이 땅을 지키기 위해 피땀 흘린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그리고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의 숭고한 희생 덕분입니다. 미국의 제35대 대통령이자 전쟁 영웅이었던 케네디 대통령은 가장 깊은 감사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살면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했는데요. 이 말처럼 항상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을 기리고 국가 유공자와 유가족에 대한 애우에 최선을 다하면서 그 숭고한 정신을 이어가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군은 호국의 상징인 장성공원에 전국 최대 규모의 무궁화 공원을 조성하면서 일상 속의 호국과 보훈의 가치를 깊이 새길 수 있게 하였습니다. 호국 영웅들의 그 숭고한 정신이 계속해서 우리 LOCT 장성에 기억되고 이어갈 수 있도록 모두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제는 오늘 현충일을 기리는 듯 갈증을 씻는 비가 촉촉하게 내렸습니다.
다시 한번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의 거룩한 희생을 추모하며 모든 국가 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하면서 오늘 자리에 특별히 초청한 민선 8기 국민 화합과 장성 발전을 위해 애써주실 김한종 군수 당선인과 정철, 김해식, 박현숙 도의원 당선인, 그리고 우리 군의회 고재진 부회장님, 오원석, 신민석, 차상현 의원님, 김연수, 서춘경, 나철원, 최미화 당선인, 그리고 배승관 경찰서장님, 김철주 교육장님, 최인석 소방서장님, 정용모 농협군청장님, 광주지방보훈청 조수경 팀장님, 전몰군경 유족회 이석영 회장님, 전몰군경 미망인의 최기혁 회장님, 상이군경의 이홍기 회장님, 무공수훈자의 최동진 회장님, 고엽제 전우의 조기한 회장님, 유교 참전 유공자의 박한수 회장님, 월남 참전 유공자의 이한걸 회장님, 재향군인의 변성석 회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4K로 찍으시는 거예요? 4K로 찍으시는 거예요?
아울러 그동안 국민 여러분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가분한 사랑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아름다운 이 땅에서 내가 먼저 길이 되는 지혜로, 내가 먼저 문이 되는 겸손으로 깨어나는 애국자가 되겠습니다. 누군가를 위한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인내와 용기가 필요한 일상의 싸움터에서도 끝까지 견뎌내는 승리의 용사가 되겠습니다.
분단과 분열의 어둠을 걷어내고 조금씩 더 희망으로 물들어가는 이 초록빛 나라에서 우리 모두 존재 자체로 초록빛 평화가 되게 하소서. 선이 승리하는 기쁨을 맛보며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어제처럼 오늘도, 오늘처럼 내일도 늘 우리 곁에 함께 계셔 주십시오. 새롭게 사랑합니다.
새롭게 사랑합니다.
새롭게 존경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사랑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8천만 민족은 남이 없습니다. 나이가 92살 먹었어요. 빨리 주십시오. 조국 통일 주십시오. 비옵니다.
6.25 참전용사 장성에 계시는 올해 92세 김길동 선생님의 간절한 소망을 담은 시원을 했습니다.